한방쏠 정도는 남겨놨을 걸 그랬는데 뭐 써버렸으니 댕댕이가 좀 아깝긴 하네요. 나 나무 숨어있어서 안 보일 줄 알고 지금 요거 집중하고 있었는데 차라리 뒤에다 쨍겨놓을걸 그랬어요. 피디 재규어님께서 쿠키 한 개로 상소문을 올리셨습니다. 뭐 상소문내용이 없는. 데 너무 끔찍해서 말할 가치가 없다 이건가? 야, 이거 네, 어떻게 도와주냐가집가가 집에 가, 집에 가 아니 퇴각도 못해? PD 치규가님께서 쿠키 한 개로 상소문을 올리셨습니다 한약 다썼가가 패배 인정하고 치스런치시면치가 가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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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라고 했는데 아니 당신 대체

그 말이 미치오들라 Ready for war, ready. 아. PD 재규원님께서 쿠키 한 개로 상소문을 올리셨습니다. 법사들 만화 충전 스킬 다 써요. 다 썼어 이미. 요게 남아 있어야 그걸 써도 의미가 있는 거지. 요 상태에서 반스라면 어떻게 되는데요? 아 근데 빼야 될것 같아. 딜러가 없어 딜러가. 풍병 거의 이제 밤타장 낫지 아버지들 피다 빠졌지 기병이라고는 딜러 하나밖에 없는데 그집 빼는 게 낫겠지 빼고 물면 다시 싸우자 피디 재규원님께 노타냐악으로 싸울 순 없어 비충량 도증가 해줘요 두근단 같은 방향으로만 빠지면. 같은 방향으로 빠진다 어? 야 불라 빤스 빤스 no 살아야 돼 아니 우수형 <웃음> 우수형 <웃음> <웃음> 다 왔어 다 왔어 <laughs> quick march faster ah 아, 아. a t speed to battle no lingering quick march on. 어우시오 oh, detachments move move out take the I, 그 to battle faster at speed yes sir a 아. take position to battle 왜 퇴각을 눌러도 퇴각 처리가 안 되냐 아까도그러더니 Formation! 뭐 m 그러냐 싸울래? 이미 글렀어이 동네 하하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러니까 빨리 나가라니까 꼼, 있어가지고. 아 으아! 거리고 있어가지고. 아아오오오오오나아 아, 바로 앞인데. 오, 어, 오, 어, 뛰어뛰어뛰어뛰어뛰어뛰어 뛰어뛰어뛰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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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, 봐, 나와봐. 아, 나로 아, 바로. 앞에 바로. 앞나 바로. 나